자, 오늘은 닥터 하우스에서 브루스타가 왔습니다. 트윙클 스토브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네, 왔습니다. 이거 뭐 저한테 협찬해 줄 일도 없고요. 제가 내 돈 주고 산 스토브입니다. 자, 열어볼게요. 박스도 아주 이쁘네요. 짜잔! 이야, 아주 색깔이 너무 이뻐요. 자, 열어볼게요. 자, 짜잔. 이야, 색상은 두 가지 색상, 화이트 그리고 핑크. 일반 브루스타하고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게 코팅이 이쁘게 돼. 그리고 코팅이 좋아서 샀습니다. 자, 그러면 꺼내보고 여기다 올려놓고, 자, 가스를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를, 이거 어떻게 되나? 그게 좀 일반 브루스타하고 틀리네. 일반 브루스타는 여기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키는데, 요거는 요 홈에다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넣어서 돌리면 장착이 되는 거고, 다음에 이걸 닫고 이거를, 예, 이게 불이 일반 브루스타는 그냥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건 뭔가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돌아. 그래서 바람이 불어도 아마도 이게 아무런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 웬만한 바람에는. 하여튼 신기하네요, 불이 도는 게. 자, 이렇게. 그래서 킬 때는 눌러서 돌리고, 끌 때는 그냥 끄면 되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짜잔! 예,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집 옥상의 테라스에 이곳에서 식사를 하려고 올라왔습니다. 날씨가 참 기가 막히네요. 오늘 추석.
이렇게 집에서 집콕 하는 걸로 정부 시책에 호응하여 아무데도 가지 않고 여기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우도 이리로 오기로 했고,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저녁 한 끼 해결하려고 모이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 텐트에서 가끔 잠도 자고요. 자, 텐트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자, 텐트 이렇게 완전 그냥 침대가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티 테이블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블랙야크 티 테이블을 사용하다가 여기가 주저앉아 가지고 요거를 집에서 그냥 이렇게 테이블 볼을 싹 씌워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언제나 제가 있는 곳에는 기타가 항상 함께하고 늘 음악을 곁에 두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좋은 시간들을 갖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옥탑 캠핑입니다. 자, 음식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닥터 하우스에서 구입한 브루스타를 오늘 처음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화력이 끝내주는데? 이게 불이 직접 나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묘하게 나오는데 화력이 좋으네.
안 꺼지는 거네.
스테이크를 굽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한번 뭐.
아, 가지 볶음.
성철이 형 아침 일찍 전화 왔더라고. 야, 어제 전화 못해서 형이 전화했다.
<laughs> 요것은 김치, 요것은 갈치 속젓 프라이. 요것도 젓갈인데 이름은 모르겠네. 그래서 삼겹살도 있고 모듬쌈도 있고.
그래서 뭐라고 전화했어?
아, 전화 안 했어요. 은우가 엄마, 경철이 형.
아니, 성철이.
성철이 형, 아유, 진이야, 네가 사준 거 충재 가져왔다. 잘 먹.
Ubus sa'yo yung ano, yung bowl.
추석 명절을 가족과 함께 이렇게 보내고 있네요.
와인이?
Okay?
예. 그렇죠. 조금. 자, 살짝 화력을 키우겠습니다.
자, 준비.
그리고 고기 양념 쟀어요? 고기 양념 잰 거야?
아니야, 생고기야.
아, 그러면은 소금 안 넣었어?
소금만 했어요.
소금 안 넣었어?
소금
소금만?
소금 넣어야지.
했어요.
소금 했어?
오케이, 오케이.
At saka yung ano, 후추. Ah, 후추 ba yun? Yung pepper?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맛있어? 맛있네.
소금.
응?
소금도 필요해? 소금.
소금 또 좀만 더. 아니야. 우리는 그런데 후추죠?
후추 있으면 좋을 것 같아.
후추, pepper.
Pepper?
아, 맛있네요.
I don't try 젓갈.
Chocolate, why? Don't like?
이거 전복이라고, 요거?
응.
전복 가지 볶음.
아유.
벌써 벼가 이제 노란 빛으로 많이 자랐습니다. 추수가 시작이 곧 될 것 같은 그런 색깔입니다.
한여름 잘 사용했던 이런 선풍기들은 이제는 뭔가 서늘해서 이젠 비닐에 씌워서 내년 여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자지간의 산책이 참 여유롭고 평화스럽습니다. 이제부터 캠핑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전속 가수 이신우의 무대입니다.
울었습니다. 그대가 보고파 그리운 날엔 당신 아닌 다른 사람과
전속 비트박스 마야입니다.
시간이 오래 지나가서 내 모습도 바뀌었지만
드럼 쳐야지, 드럼.
했었잖아.
아니, 더 해, 더 빨리.
그대와 함께 했던 마음
비트박스 해야지.
어느덧 꿈만 같아요. 사랑했던 옛 시간 속으로 하루라도 갈 수 있다면
라면. 아우, 너무 높아.
그대와
못다 이룬 사랑 꿈이어도 사랑할래요.
시간이 오래 지나가서
내 모습이 바뀌어가도
그대와 함께했던 마음
크게 해도 돼. 크게 해도 돼. 막 소리 질러도 돼.
꿈만 같아요.
어, 예. 비트박스 나와야지.
사랑했던 옛 시간 속으로 하루라도 갈 수 있다면 그대와 못다 이룬 사랑 꿈이어도 사랑할래요.
더 크게.
그대와 못다 이룬 사랑
꿈이어도 사랑할래요.
사랑할래요.
아, 좋아, 좋아. 아, 디저트 커피. 아름다운 연주곡 하나 부탁합니다. 진짜 기타 하나에 인생을 바쳐도 다 못할 것 같아. 어이.
떠가지고 잘 진짜 안 잡히네.
꽃무늬 있는 게 뭐야?
최고의 그 서운할 게 없는데.
진짜 반려동물 털 때문에
왜, 아니, 털만 빠지면은 뭐가,
털이 너무 많이
최고 좋죠.
왜 좋아?
일단은 신경 쓸 게 없으니까 조용하고
신경 쓸 게 없어. 똥오줌 지가 알아서 가리고 목욕도 안 시켜요, 거의.
지가 다 깨끗하게 하고.
혀로다가 다 그걸
그렇다고 혀로 다 목욕이 돼.
아우, 제가 혀에 갈기가 있어가지고 털까지 다
이 밤 한마디 말 없이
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만 시켜주는 것 같던데.
그건 이제 잘 교육시켜야 되는 거야.
슬픔을 잊고저
고양이는 엄청 싸납거든, 그거 잘못되면.
멀어진 그대의 눈빛을
많은 기운잖아요. 그 길이 다 경계일 거야.
그저 잊고저
그 누나가 손잡고 형 소개시켜준 거야.
작은 그리움이 다가와
누나가
두 눈을 감을 때
신우야, 고생한다 그러면서 김밥을 싸왔다는 거야. 입에 대질 못하겠는 거예요.
가슴 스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오.
그게 어떻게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 좋은 사람 그리워 떠오르면 가슴만 아픈 사람 우리 헤어짐은 멀어도 마음에 남아서 창문 흔들리는 소리에 돌아보는 마음.